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붙었다. 완성! 완성! 저는 밀라노에 잘 도착을 했고요. 일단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립밤을 바르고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라네즈 거. 애플라임 향인가 보다. 이게 원래는 슬리핑 마스크인데 자기 전에 바르는 건데 저는 그냥 립밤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반이 넘게 썼어. 여행 올 때 필수템. <laughs> 필수템. 그리고 이것도 다 썼어. 이거 다 쓰고 여기서 버리고 가려고. 근데 내일까지 못 쓸 것 같아요. 한번 싹 뿌려주고, 이거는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 그 다음에 이거는 밀크터치 팩트인데요. 진짜 이게 약간 이거 이름 뭐였더라. 아무튼 이게 엄청 자연스럽고 가벼워요. 아니, 원래는 제가 뾰루지가 많이 나지는 않는데 여행 오니까 뾰루지가 <laughs> 엄청 엄청 나네요. 구석구석 잘 발라주고 이렇게 팩트를 한번 싹 해주고, 그리고 저는 얼굴이 딴딱거리는 게 조금 싫어가지고 무조건 이거는 들고 다녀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팩트. 이거를 해줘야지 또 눈썹이나 이런 거 그릴 때 여기가 잘 그려져요. 저는 전체 파우더를 엄청 합니다. 화장이 좀 더 오래 가기도 하고 데일리 메이크업이라서 진하지는 않지만 나름 저만의 방법이 있답니다. 아, 붙었어. <laughs> 이것만 했는데 사람이 됐네? 그리고 다음은 이건 많이들 쓰시죠? 투쿠프스쿨의 쉐딩인데 저는 이걸로 눈썹을 그려요. 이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이거는 원래는 아이섀도우 포인트 브러쉬인가? 그럴 건데 이걸로 라인도 그리고 눈썹도 그리고 좀 여러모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눈썹은 빈 곳만 채워줍니다. 눈썹이 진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눈썹은 살짝만 칠해주고 이 쉐딩을 꺼낸 김에 쉐딩까지 한 번에 해줄 건데 쉐딩도 여기 연한 걸로 합니다. 광대, 턱, 이렇게. 그리고 여기 헤어라인 쪽도 살짝 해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를 살짝 해주고 살짝 해주고. 항상 여행 올 때는 밤에 뭔가 많이 먹게 돼가지고 이쪽이 좀 붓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쉐딩까지 했고요. 그리고 나서는 볼터치를 해볼 건데요. 우와, 내가 여기 비친다. <laughs> 로라마르시아의 이게 색깔이 무슨 색이지? 이번에는 제 머리 색깔이 아주 잘 어울려가지고 요즘에는 약간 볼터치를 여기까지 저는 하는 게 좋더라고요. 광대 끝에까지. 그래서 여기부터 이렇게 위쪽까지. 이렇게 광대 여기 라인까지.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걸로 눈 섀도우까지 첫 번째 라인을 맞춰주는 거예요. 볼터치랑 저는 아이섀도우 색깔 조금 맞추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행 올 때는 그게 간편하기도 하니까. 그래서 여기 눈도 여기까지 발라주면 돼요. 그리고 눈 밑에도 색깔 맞춰서 뷰러를 해줍니다. 뷰러는 완전 꽉 하는 거 좋아가지고 완전 세게 꽉 찍어주고 이렇게 라인은 이것도 밀크터치에서 선물 받았어요. 이거는 로지 버니. 이번에 섀도우를 조금 다른 걸 도전해보고 싶어서 들고 왔는데 저는 이 갈색깔로 라인을 자주 그려요. 그래서 이걸로 끝에다가 갈색을 맞춰주고 여기 라인 있죠? 눈 보이는 라인 따라 이렇게 좀 길게 그렸네, 오늘따라. 섀도우의 좋은 점! 라인을 그리다가 별로면 이렇게 손으로 쓱싹쓱싹 지워진다는 거. 여기도 딱 이 정도? 그 다음에는 여기 살짝 음영을 주고 싶어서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여기 밑에 쪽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붙여서 이 쌍꺼풀 라인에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요즘 살짝 빠진 게 갈색깔을 여기 밑에 살짝 그려주는 거야. 여기 약간 언더에다가 언더를 살짝 이렇게 해주면은 눈이 조금 더 깊어 보이더라고요. 애교살을 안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 약간 잔펄, 이 두 번째 거를 웃어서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가장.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웃어서 튀어나오는 부분. 전체적으로 다 보면 좀 부어 보이니까 이렇게 웃어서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에 하이라이트 주는 느낌으로. 마스카라를 안 했네요. 마스카라까지 하면 끝났는데요. 마스카라는 사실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잘 안 하는 편이기는 한데 정말 가끔 하거든요. 이거는 어디 거냐? 좀 많이 써가지고 더러워. 지메르니 밀착 마스카라고 블랙 브라운이에요. 저는 완전 블랙으로 안 하는 편이라서 이게 좋은 점은 엄청 얇아요. 그래서 일단은 해외 같은 데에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좋고 부피가 크지가 않아서 이렇게 잔 속눈썹까지 막 밑에 숨어져 있던 애들까지 <laughs> 끌어올려주고, 그리고 나서 이게 좋은 점은 언더 마스카라를 하기 편해요. 언더에 원래 잘 묻히잖아요. 근데 언더 마스카라를 하기가 너무 편해. 요즘에 약간 언더 마스카라랑 언더 아이라인 이런 걸 좀 관심 조금씩 생겨가지고 이렇게 하고 입술만 바르면 끝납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 들고 온 입술은 데이지크의 로즈 애플. 이렇게. 이게 엄청 촉촉하고 향기도 좋고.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이고요. 메이크업의 마무리는 저는 항상 향수입니다. 제가 요즘 뿌리는 향수는 메종마르지엘라의 이름 뭐지? By the Fireplace. 이게 약간 구운 고구마 향이라는 거죠. <laughs> 여기다 하나 뿌려주고 여기 손목에다가, 손목 위쪽에다 뿌리는 것도 좋아서. 머리는 어떡하지? 오늘 머리를 그냥 풀을까 아니면은 바라클라바를 쓸까요? 제가 새로 구매한 바라클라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얼굴 가리기 좋은 바라클라바를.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완성! 나가볼게요. <laughs>